영원한 나라의 문을 여시는 분 어서 오소서. 어두운 감옥 속에 갇혀있는 이들을 이끌어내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여섯째 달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서서 성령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부제님이 강론하실 거라고 이렇게 기대하신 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제님을 굉장히 사랑하시는구나. 저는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복음 선포자거든요. 우리 부제님이 부제가 돼서 처음으로 선포한 복음이 부제님이 입에서 처음으로 교우들에게 나간 하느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성모님께서 가브리엘 천사에게 예수님의 탄생 예고를 받고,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이 말씀을 어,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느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 성모님의 모범을 본받아 어, 잘 살아가는 우리 부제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신부가 된 지 올해가 십오 년째 사제로 살고 있습니다. 내년이 되면 십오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제 생활을 하면서 십오 년 동안 예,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되돌아보면 제가 불가능하다고 여길 때마다 하느님께서는 새로운 것을 요구하셨던 것 같습니다. 새 신부가 되어서 교우들과 많은 것을 하고 싶어하는 바로 그 순간에 저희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아버지를 이렇게 좀 돌보고 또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기를 보냈었었고, 또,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주교님은 저에게 유학을 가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근데 부모님, 특히 아버지에 대한 걱정 때문에, 어, 아직도 생각하면 인천공항에서 발이 떨어지질 않아가지고 제 아버지가 몸이 오른쪽이 많이 불편하시거든요. 이 쩔뚝쩔뚝 거리면서 걸어오시는데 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계속 아버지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동창 신부들이 빨리 가, 빨리 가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버지 좀 잘 부탁한다 이러고 이렇게 로마로 떠나게 됐던 것 같아요.
공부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서 지난번 강론 때도 얘기했었지만 본당 신부하면서 신학교에 바로 가서 이렇게 강의를 할 줄 알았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에게 제가 너무나 바라는 것을 맡기지 않고, 그러면서 많은 오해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마치 무슨 문제가 있어서 학교에서 강의를 못하는 신부가 신부처럼 보여지는 그런 오해도 받았었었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사제 생활이 어, 돌아보면 제가 너무 바라는 것, 하고 싶은 것, 제가 좋아하는 것, 하나님은 항상 그런 일만 저에게 주시진 않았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오해도 받게 만드셨고, 때로는 제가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곳으로 저를 보내기도 하셨었고, 때로는 제가 너무 할 수 없다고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겨지는 것도 반드시 하게 만드시는 그런 일들을 저에게 이렇게 주셨어요. 그렇다고 불행한 사제 삶을 살았느냐? 아닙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느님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하느님에 대한 어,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는 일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어, 아주 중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면서 이렇게 못난 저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하나씩 하나씩 가르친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는 성모님을 만나자마자 은총이 가득한 이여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이 표현은 어, 호의가 호, 그 충만한, 또 호의 또는 은혜, 돌봄 등을 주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의 수동태 완료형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직역하면 누구로부터 충만한 호의를 받고 있는 이여, 아니면 누구로부터 돌봄을 받고 있는 이여, 누구로부터 은혜를 받고 있는 이여 라고 이렇게 어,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받고 있음이 이 그리스말에서 완료형은요, 그 사건이 터진 순간부터 그 사건이 지금 이 순간까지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을 때 완료형을 보통 쓰거든요. 그러니까 은총을 받고 있는 사건 자체가 과거에 한순간으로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그 은총이 유효하게 삶 안에서 영향을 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특별한 돌봄을 받고 있다는 것을 가브리엘 천사는 이 인사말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아주 특별한 돌봄이 무엇이냐? 애 가져라. 다시 말하면 예, 결혼을 앞둔 처녀가 동정을 지키고 하느님께 아주 완벽한, 그러니까 정결하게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여인에게 애 가져라. 납득이 안 되죠. 그리고 그 애를 갖게 될 경우에 율법적으로 벌어질 일들을 생각하면 아주 무시무시하죠. 삶이 파탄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고, 예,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감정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을 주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방법이 여러분들 우리가 하느님의 아주 특별한 돌봄을 받고 있는 방법이라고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믿음이 없다면 이건 하느님의 특별한 돌봄으로 내가 초대받는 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 생각해보면 형들에게 팔려갔던 요셉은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내가 형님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형님들이 이집트로 끌려간, 팔아넘긴 그 아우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제는 저를 이곳으로 팔아넘겼다고 해서 괴로워하지도 자신에게 화를 내지도 마십시오. 우리 목숨을 살리시려고 하느님께서 나를 여러분보다 앞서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자기 형들이 자신을 팔아넘겨버렸는데 종으로요. 그랬는데 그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가족 전체를 목숨을 살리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알아듣게 되죠. 인생의 후반부를 보면 원수들에게 쫓기고 심지어 자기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까지 체험했던 다윗은요, 시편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고백되는 이 메시지들을 보면 우리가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고 납득이 안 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아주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나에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런 일들을 일으키시는 이유는 그 일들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려는 아주 특별한 은총을 마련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당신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체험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선택하신 거죠. 납득이 안 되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돌봄을 체험할 수 있는 은총의 길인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성모님께서, 성모님께 왜 은총이 가득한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주시기 때문에 은총이 가득하고 충만한 것이죠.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주시는 길, 우리 모두가 그 길로 걸어나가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을 잃어버리는 길은 너무나 달콤하고 편안합니다. 너무나 내가 소유할 것들을 마음껏 소유해야 됩니다. 잃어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고 하느님을 잃어버리는 길은 그런 길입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길은 잃어버릴 것도 많습니다. 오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미움도 받을 수 있고 내 삶이 뿌리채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교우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하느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 주님께서는 십자가라는 고통 안에 부활이라는 놀라운 은총과 생명을 담아놓으시고 우리들을 그 방법으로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믿음 때문에 겪게 되는 고통이 찾아올 수 있지만 끝까지 하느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진다고 믿음을 두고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희망을 두면서 묵묵히 납득이 안 되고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가 안 되는 그 하느님의 초대에 내가 묵묵히 응답하면서 걸어나간다면 분명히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신앙의 진리가 아주 명확하게 내 가슴속에 남게 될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나하고도 주님께서 같이 계시다. 이런 내 안에서 주님께서 당신의 일을 하고 계시다. 오늘 일독서 말씀을 보면 아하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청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시험하지 않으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이 굉장히 겸손된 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하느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는 너의 주 하느님께 너를 위하여 표징을 청하여라. 그러니까 하느님이 지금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하즈가 하느님께 표징을 청하기를. 그런데 아하즈는 뭐라고 합니까? 저는 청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시험하지 않으렵니다. 이건 아주 교만인 것이죠. 영적인 교만. 하느님께 아무것도 청하지 않아도 내 힘만으로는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영적인 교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이 하는 기도, 또 우리들이 드리는 미사, 이 안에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한 표징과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하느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고통을 겪게 될 때, 갈등을 겪게 될 때, 어려움을 겪게 될 때 주님께 기도 안에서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리고 성모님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지금 이 순간에는 불가능하다고 느껴진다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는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말씀이 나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묵묵히 하느님의 초대에 응답해 나가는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면 믿음을 버리고, 불안하면 믿음을 버리고, 귀찮으면 믿음을 버리고, 미운 사람이 있으면 믿음을 버리고, 마음에 안 들면 믿음을 버리고, 그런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 진리를 절대로 체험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 믿음을, 믿음은 끝까지 내가 희망을 두고 붙들게 만드는 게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마치 그렇잖아요. 남들이 내 아들을 계속 욕해도 엄마는 어떻게 합니까? 아니야, 내 아들은 그런 아들 아니야. 내 아들은 그런 아들 아니야. 끝까지 믿어주잖아요. 아닌가요? 아닌가 봅니다. <laughs> 근데 진짜 믿음은 그렇습니다. 끝까지 붙들게 되는 그 힘을 들고 있죠. 오늘 성모님의 이 신앙의 모범을 우리 모두가 깊이 간직하면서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 힘든 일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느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믿음과 함께 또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묵묵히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 자신이 될 것입니다. 하느님의 아주 특별한 은총과 돌봄과 또 하느님의 아주 특별한 호의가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어, 우리들의 믿음 안에서 꼭 체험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릴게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특별히 어, 성모님처럼 우리들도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어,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도 좋고요. 아니면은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저에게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도 좋고요. 오늘 복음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말씀 한 구절을 그 십자고상 앞에서 천천히 마음속으로 읽어보시면서 주님, 이 말씀이 저에게도 꼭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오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아멘.